이러면
고 됐다! 고 됐다! 됐어 됐어 됐어!
됐네!
됐어!
와 잠깐만!
잠깐만! 야 도멘 됐다 됐어 됐어!
너무 크다.
아니야.
없죠. 아 셋이 럴커.
우리 본
형 셋이 럴커. 형 셋이 럴커. 셋이 럴커 일단 봤다.
본진 올 시켰어.
나이스 본진올.
안 붙었다.
마당템. 뭐야 템도 다 있었어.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다 잡힌다.
와.
여기 12시 안 되잖아.
오른쪽으로 이거 쌩가면 무조건 쌩가질 것 같은데?
가서 spire 가자.
이거 후물대는 거 보지 않는 이상? 아, 무조건 생가자, 무조건 생가.
나이스!
본진 일단 오버 없다. 근데 우리 본진 문제인데요?
아, 근데 본진 캐논이 깨졌다.
그러니까 투캐가 완성돼 있었어야 되는데 spawning 더 깼을 것 같은데.
다크 두 개 쌩 깠으면 오히려 토스가 이득인데 이거.
Spire는 깨나 그래도? Spire 깼다 그래.
아, 한 대만 안 되나?
지금 나가는 타이밍 미친 것 같은데?
지금 압박
그래.
이거 못 막겠다.
굉장히 좋은 타이밍인데?
1, 2업 딱 될 타이밍 아니야?
아니 못 막아 이거 1, 1업이야. 1, 1업이야 못 막아. 그냥 가면. 아니 12시로 가면 끝난다. 12시 가면 끝난다. 챔버.
러커 나와도 스톰으로 죽이면 돼.
아, 끝났어. 와!
타이밍 지렸다.
와 도멘 뭐야?
와. 이게 corsair를 안 보니까 이게 되는구나.
나이스!
앞마당 corsair. 아. 근데 못 막았는데?
다 먹으면.
나이스!
아니. 여기까지 한 번. 에이! 빼고! 빼야 돼!
존나 불리하다.
이거. 아, 죽여.
아,
죽여. 한 방.
아, 좀 없으면 그냥 미는 사이즈인데.
빨리 갔으면 이거.
너무 늦게 아빠 왔다.
오케이, 나 빼.
누군데?
우리 도멘.
그치. 제발.
잘해볼게, 진짜 잘해볼게. jd 수고했어, 진짜. 아, 아깝다. 진짜 잘해볼게, 진짜 잘해볼게.
도멘이야. 저거 뽑아, 저거 뽑아.
그러면은 약간 저그 쪽으로 가자.
저거 뽑아.
3번! 3, 2, 1 번지 도전!
3, 2, 1
불안하게 진짜 힘들다.
날 신이라 불러줘. 짭제 너야. 가자.
짭제.
아까 게임도 내가 괜찮았거든? 게임 자체 내가 나쁘지 않았거든. 아까 게임도 내가 괜찮았어. 아까 게임도 괜찮았기 때문에 지금 한번 잘해보면 돼. 오케이, 재욱아.
오플 해줘야 돼. 재욱이 형이잖아 상대가. 아.
와, 10이 앞이야?
아, 포트롯이 안 되는데 오플? 아 그래, 오플 해야지 재욱이 형인데. 일단 출발 좋다. 아까 버터처럼. 이거 내가 보기 다시 선공업 할 것 같은데.
아까 버터처럼?
아까랑 똑같은 사이즈네.
근데 probe 웰로 갔어요.
그러게. 근데 뭐 의미 없긴 하다.
가자.
도멘 할 수 있어.
좋아 좋아. 아니 상황 좋아 진짜.
이거 드론 빠지게 하는 게 이득인 건가?
하나 더 못 캐게 한 거잖아 따지고 보면.
이겨야 돼. 졌다. 아.
괜찮아. 이거 ling, 아, ling 숫자를, 아, 근데 ling 숫자를 아는 게 중요한데.
이러면 토스 이득이야. 이거 토스 이득이야. 그치.
이게 여기서 팔ling 때리는 사람 많잖아요.
아. 아니 짭제 안 할 것 같은데. 짭제 올드론 할 것 같은데.
아,
짭제 이거 올드론이다. 내가 볼 때. 올드론이야 짭제는.
아니 이거를 아냐 모르냐가.
아 근데 이거는 솔직히 그냥 반반이다.
그냥 투링 찍었네.
반반이야.
안 쫄면 토스가 좋고 쫄면 저가 좋을 것 같은데.
맞아.
아, 안 쫄 수 있을라나?
안 좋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좀.
제동 형님 존나 쫄리는데 지금. 김윤환이랑 제동 형님 무조건 이거 ling 생각해야 되는데.
아 이거 아니 좋아. 내가 봤을 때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게이트 빨라. 이것만 살려봐. 나이스 됐다.
일단 아예 안 쫀 것 같은데?
오, 우리 그냥 one pylon 가스 꽂았는데 그냥?
아 좋아 지금. 아니 진짜 좋아 이거.
저거 그 probe 하나 죽으면 pylon 안 뚫어도 돼.
오, 오히려 이득인가 그러면?
17에 뚫려. 원래 pylon 짓는 게 같이 죽으면 이득이야 원래.
이거 테크가 훨씬 빨라. 그 토스가 이거.
이거 테크 무조건 토스가 빠를 수밖에 없어 probe 죽으면. 원래 17에서 지금 pylon으로 probe 한 개 더 찍어야 되는데 마당 터지기 전에.
그치. 이러면은 코어를 아, 나이스. 앞마당 pylon 코어 나이스 됐다 이거.
이거 진짜 그림은 괜찮아. 안 쫄아서.
이거 히드라 하겠다.
히드라 하겠는데 짭제? 그런가?
아니요 lair 타면 진짜 좋을 것 같은데.
근데 가스 타이밍이 뭔가 이거 히드라 할. 어? 잠깐만.
오, 히드라 안 한다?
일단 lair다.
어? 레온데?
테크는 진짜 차이 날 텐데.
선발업?
이거 마당에다 Stargate 진짜 형.
선발업?
그냥 마당에 pylon 지었거든요.
선발업? 히드라. 아 히드라다.
늦은 히드라네.
아 늦은 히드라.
아 3엔티더라.
아,
아 lair 타면 개 좋았을 텐데 테크 때문에.
히드라 해야지.
오, 들어가졌다!
나이스!
나이스!
너무 들어왔다.
나이스!
오, 뭔가 되는데 이거?
이런 마당가스도 안 지어도 된다 우리.
네, 형, 이거 히든 완성되면 뒤에 넣어놓자 그냥.
됐다. 아까 히드라 매겨줬잖아.
해줬잖아요.
안전가옥으로 들어가.
히든 완성될 때까지만 보고.
그렇지.
아 선공업 찍었는데 공업 되나 이거?
어? 아니야. 아, 될 수도 있. 아, 될 수. 아니,
아, 뒤에 넣어.
아 이게 되냐 안 되냐인데 이러면 또.
굳이 공업을 여기서 공업한다?
그러니까 선공업을 저거를 굳이 도박수로 했어야 됐나?
왜? 왜? 왜 굳이?
이게 포토가 좋은 게
우리
아니,
아닌데 자리가.
Stargate
9시 일단 9시 에그 잡았어.
안 짓는데 우리?
나이스 링 받고.
그냥 3엔티드라서 Stargate
9시 에그 잡고. 때려. 그렇지. 됐다.
그냥 게이트 꾸준히 찍는단 마인드 같은데? Dragoon 한 개 찍었나 혹시?
여기. 아, 9시 리질러 컨 해야 돼 이거. 위로 쭉 올려봐 그냥 차라리. 아.
오, 잘 들어갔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나이스!
오, 컨 좋은데?
좋아.
어, 나이스 하나 더! 됐다.
컨 진짜 좋았어.
됐다, 됐다.
Dragoon 혹시 찍었나요?
hold, hold, hold. Hold 형. 홀드 형. 나이스.
오 정면에 ling 한 개.
링 한 개! 나이스!
까비.
아, 까비.
까비.
근데 왜 게이트에서 끝나서 본진.
본진 overlord! 본진 overlord!
오?
나이스.
오, 잠깐만! 4kill?
잠깐만!
Nice!
나이스!
오버도 잘하고.
잠깐만! 야, 이거
오, 짭제.
완성시키고
over 잡히는 거 존나 커,
짭제 존나 말렸다, 이거. 짭제 개 말렸다.
이거 저그 히드라 할 때 그 dragoon 뽑아가지고 over 잡히면은 존나 말려.
600원.
어?
600원, 600원.
600원! Overlord 하나?
잠깐만.
두 개? Corsair?
아니 공업만 완성시키면 게임 터질 것 같은데 오디세이라.
Corsair도 빠르다. 야, 근데 뭐야? 야, 뭐야, 우리 왜 건물 안 올라가? 3게이트인데? 어? 이게 무슨 일이고?
야, 이거 질드라로 일단은 앞에 이기더라 어떻게든 걷어낸다 내가
아, 이거 공업 어떻게든 하겠단 마인드인가?
어? 어? 설마 아둔 실수는 아니지?
아니 지었어 지금.
그럴 일 없을 것 같아.
네, 그냥 게이트 한 바퀴 더 먼저 돌려서 몸빵용으로 포지 공업.
아, zealot발로 공업 시킨다 마인드?
네, 질 한 바퀴를 빨리 돌려서.
아, 근데
근데 아 저거 깰 생각이 없네 포지.
그러네.
그러네.
개 좋을 것 같은데?
Overlord 하나!
나이스!
나이스! 캐논에 3개 맞았다! 캐논 3개 이러면 빨리 잡잖아.
와, 이거 개 빨리 잡는다.
됐다!
짭제, 개 말렸다, 이거 저거, 진짜.
이러면 무조건 드론 찍어야 돼, 저그.
느낌 진짜 좋을 것 같은데 이 정도면?
이거 저그 무조건 드론 찍어야 돼. 이거 그리고 저그 입장에서 아둔이 느린 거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 정확하게 타이밍 올라.
이거 병력 돌리기?
오! 됐다!
돌리기?
돌아갔다!
돌리기 좋은 것 같은데?
돌아갔다! 돌아갔어! 이거 모르잖아!
3게이트 빠른.
돌림 판단 미쳤는데?
이거 모른다! 3 캐논에 나이스! 미쳤다 판단. 3질러 나오고
이거 진짜 개 잘 돌렸다 히드라 저거 보자.
3질 온드라 이거 9시 깐다 이거. 저거 어차피 그 다음에 예?
아 근데 뺀다. 아 이게 뗀 상태에서 한 거라 이거 돌리면 좋은데 지금?
아 근데 아 공업 지키려고 하네.
진짜 샌드위치 한단 마인드네. 저 포지 지키려고. 아 근데 뛰었으면 진짜 뛰었으면
아 다시 뺐는데?
아, 그러게,
좋았는데 포지랑
그니까.
아.
같이 풀 수 있는데. 포지 공업. 아.
아 이러면 공업 됐다!
됐다.
공업 됐다!
공업 딱 됐어.
됐어!
공업이 됐네! 잠깐만!
게임 터졌어 이거. 게임 터졌어 이거.
진짜 공업이 됐네?
One over one over one over one over one
잠깐만!
오노 잡고 9시 쏜다.
over 9시 3질 원드
드론.
잠깐만, 됐다!
가자!
된 거 같은데 이 정도면?
도멘 됐다! 나이스!
공업 된 거 너무 크다.
나이스!
와, 잠깐만.
존나 커 이거! 끝났어 게임!
와, 앞마당 또 드론 나와서 오버 또
이거 마당으로 가는 게 낫지 않나?
lair 받고 lair 받고 over 또 따잖아.
잡는다.
Over 또 따!
Hatchery 깨겠는데? Hatchery 깼어 이 정도면.
Hatchery 깼어!
Hatchery 깬 거 같은데?
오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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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오만기.
아, 아니 hatchery 깼다고 이거. <laughs> 끝난 거 아니야 이거?
와,
와 이거 발질에 끝나는 그림이다 이제 또 오버 잡아가지고.
아 이거 아니 끝났어 이거 진짜로. 와 도멘.
와, 도멘.
와 그리고 개잘 돌린 거라 뭔가 딱 느낌이.
와, 히드라도 많이 줄인다, 히드라도 많이 줄인다.
오 푸더.
히드라도 많이 줄인다. 나이스.
와 됐다 됐다 됐다.
와 끝났다.
이제 발질만 가면 돼.
진짜 게임 끝났다 이거. 와 도멘 와 미쳤다 DM.
도멘. <laughs>
아 근데 이런 빌드도 있구나. 나 이거 처음 봤네.
와.
오. 아니 이거 근데 공업 안 돼, 안 00이었는데 마지막까지.
와, 이게 공업이 되네. 와. 야, 도멘 순간 저거 막으러 와야 되나 고민하다가 될 것 같아서 딱 간 것 같아, 그냥.
지키러 갔는데.
신기하다. 저게 되네.
와.
와.
이제 zealot 발업도 돼요 곧.
아, 공업 돼서 이거 진짜.
아, 잠깐만.
오, 9시 over 또 딴다.
나이스! 이러고 마당?
나이스.
Zealot?
근데 zealot 발업이 안 되는데?
됐어 됐어, 지금 됐어요.
오케이, 됐다. 하나 딱.
오케이, corsair도 살리고.
아니, corsair로 over를 4개 땄어 이거. 아, 근데 여기서 다, 아, 근데 히드라 한 부대로 이거 막히는데?
와, 존나 크다 이거 진짜.
이건 빼야겠다 빼야겠다
안돼,
이거 마당은
빼야겠다.
안돼, 뒤에.
아닌 것 같은데? Zealot 한 바퀴만 더 모으자.
아, 이거, 아, 좀.
아니 그냥 뭐 가만히 모으기만 해도 괜찮은 거 아니야?
그냥 templar 뽑고 가만히 있어도 되긴 해. 3가스 찍고.
아, 근데 뭔가 나는 이거 한번 그 이득 봤으면, 스노우볼 굴렸으면 좋겠는데?
4zealot, 그러니까 4zealot 한 번 더 나오면 싸울 만은 한데.
이거 움직임으로 히드라 좀 가야 먹을 수 있는데,
토스?
아, 근데 이거 짭제 지금 spire 올렸는데 이거 보긴 봐야 될 것 같은데.
zealot으로. 아니, 근데 이거 어차피 zealot 움직임 때문에 이거 뮤탈은 못 뽑을 텐데.
다크아칸인가? 다크아칸인 것 같은데? 다크아칸이다.
다카카 오 짭제 이거 뮤탈 뽑으려 하는 거 같아.
근데 3가스, 3가스.
가스 모으는 거 보니까.
그래도 봤다! 봤어, 봤어, 봤어.
그러네. 저거 갑자기 근데 spire 타고 뚫기를 해?
근데, 나이스, 봤다. Spire 봤고. 아니, 근데 이거 zealot을 밖으로 빼는 게 낫지 않나?
뭔가 저거.
이거 히드라 보고. 아, 뭔가 왜 이렇게, 아, 불안하냐?
아니, 토스 업글 때문에 무조건 좋겠죠.
템.
뭔가? 질 수가 없긴 한데, 명경이.
저거 챔버가 이제 짓고 있잖아요.
그러네. 맞네.
토스 이제 곧 1, 2업이 될 것
아, 근데 짭제
맞다.
같은데 좀 이따가.
맞네, 맞네, 맞네. 챔버가 너무 늦다. 저그.
그러네.
미쳤다, 이거.
그래서 뮤탈 변수 때문에 다크아칸만 했고.
아, 내 짭제 들켜서 뮤탈 안 간다.
극악한 판단 좋다. 됐다. 3가스 좋고.
아, 근데 갈만도 해 뮤탈. <clears throat>
3가스 판단 좋고. 근데 여기서 cannon, 3cannon,
Zealot 일단 나가자. 그래야
3cannon이 살짝 에반데? 내가 볼 때.
zealot도 한번.
아, 여기 3cannon 지어가지고.
아니다, 이거 근데 그냥 지금부터 그냥 꽉 모아가지고 드라템 돌려서 가면은 이기는 사이즈 아닌가?
우리 하이브 타이밍만 보면 무조건 밀 것 같은데.
업발 때문에. 여기서 6템 모아, 6템.
<clears throat> 하이브 타이밍만 보면.
6템 모으고. 싸워!
Zealot.
싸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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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땡겨! zealot 공업이잖아.
무브. 그치.
히드라 공업 아니야. 그렇지, 무기 땡겨서.
그치.
싸워! 싸워! 싸워!
오, 1, 2업 됐어, 1, 2업 됐어, 1, 2업 됐어.
그치. 그치. 1, 2업 나이스.
때려! 히드라 때려! 1, 2업이야.
그치.
절대 안 죽어.
때려.
와, 방역까지 바로 찍었다.
그렇지.
때려!
방역까지 다이렉트로 바로 찍었어.
공업 바로 찍었고.
아, 이거 2일업 때 가면 진짜 무조건 끝날 것 같아.
드라템 모으다가 corsair 한번 이제 하이브 타이밍만 딱 재고
그러니까 이번에 corsair도 들고 있어서 하이브 타이밍도 확실히 볼 수 있으니까.
방위업 찍었고.
방역 바로 찍었다. 너무 좋다.
방위업 바로 찍은 거 너무 좋다 이거. 이거는 진짜 드라템 모아서 딱 가면 이기는 공식이다 이거. 진짜 딱 끝나는 사이즈다.
와, 저거 벌써 11시를 피네.
이거 저그 사이즈가 없다. 안 돼.
저거 하이브 못 넘어간단 마인드라서.
이거 하이브, 이거 lair에서 아마 성큰 박으면서 힐얼 물량으로 막아야 되는데 이 맵은 힐얼 물량으로 막으면 템 감당이 안 돼가지고.
이러면 셋이
와, 뒷마당 공사하는 것도 너무 좋고. 11시도 봤다.
그럼 3멀티 먹고 가는 게 좋은데 이번 게임은.
아, 6템, 아, 6템 뽑지 그냥.
그러니까 3멀티 먹고 templar로 교환하는 게 진짜 좋은데 이번에는 하이브가 아니라서.
가스 많은데. 아, 근데 저거 왜 이렇게 잘 따라가냐?
그러니까요.
아니, 아니 뭐야?
hatchery가 깨지고 해도.
아니 뭐고? 아니 질러
근데 아니 이거 드라템 나가면
그렇긴 해.
다카칸도 가지고 있겠다. 아 이제 커즈 한 개 돌려서 그치?
봐야지 커세어로.
딱 하이브만 아닌 거 보면 셋이 먹고 마나 250 templar로
좋다 좋다. 마나템, 마나 5템.
교환만 해주면 돼.
5템이라서 이거 저거 할 게 없다.
형 아니 뒷마당이라도 먹자.
옵저버 딱 나왔다. 옵저버 딱 나왔어. 뒷마당 지으면서 하지.
드랍인데?
아, 드랍이다.
드랍인 것 같은데?
뒷마당 짓지 말자.
드랍이다 본진.
근데 3cannon 지어놔가지고.
그러네. 3cannon.
뒷마당 pylon으로 본다면? 형 templar.
아, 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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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닦였다!
말! 그렇지 괜찮아.
야!
개숨 쓰지 말고.
스톱 안 지지는 거 좋다. 안 지지는 거 좋다, 방금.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오케이. 뒷마당 일단은 overlord 봤다.
뒷마당 먼저 봤다, 이거. 나이스.
오케이. 반응 좋아, 반응
좋잖아, 이러면.
꺾어 저거.
좋아, 반응 좋아.
이러면 셋이 먹으면 되잖아.
그치 셋이 먹으면 돼요. 드랍이니까 하이브 아니잖아. 근데 게이트 이거 심시티가.
그니까. 드랍이니까. 나이스. 이거 이긴다. 이긴다. 이긴다.
나이스.
오?
후반기.
이긴다. 야! 야! 이거 오버로드!
그렇지.
니꺼!
그렇지.
일단 잘 바꿔줬다.
나이스. 이거 막으면서 11시, 11시, 막으면서 11시.
셋이만. 아 근데 미는 게 맞나?
이거, 템 많아가지고 괜찮아.
셋이 먹는 게 안전빵 아닌가?
가게만 하면 돼, 가게만 하면 돼. 11시로 쭉 올라가, 쭉 올라가.
좀.
아 질러 나 5개. 나이스 잘 뺐다.
괜찮아.
아 일단 셋이를 먹으면 안 되나?
셋이 먹었다. 나이스. 됐다.
우리 이제 곧 방위업 곧 될 텐데?
이거, 포지 up 찍었잖아. 좀 있으면 2업이야.
방위업 곧 될 텐데.
2일업만 기다리고.
Nice. Overlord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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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이스 overlord!
낚아먹기, 낚아먹기. 안 돼, 안 돼, 안 돼.
한 개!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이제 센터만 잘 잡자 형. 센터만.
아, 질 수가 없어. 진짜. 나이스. 멈추기, 멈추기, 멈추기 스톰.
나이스
아, 스톱.
멈추기.
아, 잠깐만. 아, templar, templar, templar.
템!
도매.
템! 위에 템!
지금 왜 그래?
아!
뒤에 왜 그래요?
아, 손 꼬인 것 같은데.
아 오른쪽. 아 오른쪽에 드라라. 아, 다 죽었어.
아니, 개망했다. 아니, 뭐, 아니, 너무 최악으로 빨리.
아, templar.
아니야, 2업이야, 1업이야. 그래도 먹어. 그래도 먹잖아.
근데 나 이래도 유리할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래도 이 유리에 3시 넥서스에 11시 드론 안 붙었어. 저거 하이브도 아닌데.
나 이래도 유리하긴 한데. 아 템이랑
아, templar, templar 너무 아깝다.
아, 근데 방금, 아, 드론 좀 너무.
다카카는 살렸어야 되는 템 한두 개랑.
아, 근데, 아, 템이 근데, 아.
너무 아까운데?
아, 너무 말도 안 되게 죽었어. 저그 소수 유닛에.
그니까.
그러니까 저거 말도 안 되는.
아, 버티고 일단 다시만 진짜 형.
이게 약간 브릭이 많아가지고.
템 더 찍고. 이제 셋이 돌리면서 다시만 지어지면 되는데.
셋이 probe만 붙이면은 이거는 진짜 질 수가 없긴 한데.
아, 근데 템이 너무 많이 죽었어. 오템이랑 다카카를 다 죽어가지고.
아니 저거가 뽕 뽑기야 이거. 진짜 좋아 상황. 저거 지금 없어. 그냥 히드라야. 그냥 히럴이야. 11시 드론도
또 드랍 오는데? 근데 드랍 대비는 잘해놨다.
본진에 진드라 일단 냅뒀다. 템 한 개만. 아, 템이 일단은 본진까지 한 개 있으면 좋은데.
아니 probe가 왜 안 붙어? 셋이? 아 이제 붙네.
우리 다카카 하나 또 뽑으려 그러네.
형, 아니 샌드로 가지 말자. 형 안쪽에서 수비해. 안쪽에서 수비해요.
이렇게 유닛이 너무 갉아먹힌다.
이거 또 갈려지면.
아니
갈라지면 이거 유닛 못 싸워 잘.
아, 아직도 11시에 드론 안 붙었어.
그냥 묵직하게 하면 질 수가 없어 이거. 그냥 저거 할 게 없잖아.
저거 어차피 쇼부인데 언덕에 자리 잡고 본진만.
저거
본진만 형.
형.
스톱!
마당템, 마당템. 형, 본진.
본진, 본진, 본진.
본진 나이스! 아야야야 zealot 딱딱해 딱딱해. 아 제발 lurker 하나밖에 없다.
아니 근데 없어, 없어. 옵저버 잘 뺐다, 잘 뺐다, 잘 뺐다, 옵저버.
좀 없나? 좀 없나? nice! Observer로 lurker 하나만.
좀 뒤로 잘 뺐어.
됐어 됐어. 딱딱해. 딱딱이 딱딱이.
아, 템 한 개만 냅뒀으면 참 좋았을 텐데.
아 아니 cannon 3개 cannon 3개.
일단 3캐논 있고.
Nice. 아 제발 안되나? Zealot 한 마리.
3cannon nice, 3cannon nice.
딱딱해.
3캐논이라서 위에 저. 아, 형, 템 왜 올라오다가 말아.
아 근데 nice!
센터.
센터 센터 히드라 먹는다 히드라 먹는다.
센터 이득 많이 본다.
스톱! Nice. 이거 보기만 하면 돼 보기만 하면 돼 보기만 하면
그렇지, 센터 이득.
아, 잠깐만, 본진.
돼. Nice! 지금 본진.
센터 이득 많이 봤다.
잠깐, 이러면서 본진, 지금 본진 다크 drop인데. 아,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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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형, 셋이, 아.
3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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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시,
아,
본진 아니
3시, 3시.
왜 본진 제거를 못했어, 아직.
아니 잠깐만. 약간 좀
셋이.
아니, 이러면서 본진 다크는 떨어졌거든?
어?
근데 뭐 너무 흔들리는데?
셋이 템, 스톱, 그렇지.
이 cannon 그래도 지켜야 돼.
아, 된 거 같은데?
나 된 거 같은데? 본진 다크잖아.
본진, 본진 다크, 본진 다크!
이 다크 못 본다 못 본다 못 보긴 해 못 보긴 해.
그렇지, 셋이, 스톱. 또 살렸어.
아니야 본진해.
됐다,
없어. 아, 셋이, 셋이, 셋이.
아니 우리 본진 우리 본진.
럴커.
아
아,
형, 셋이
안돼
3시 lurker, 3시 lurker, 아.
럴커. 셋이 럴커.
인구수 50 차이 인구수 50 차이 인구수 50 차이.
됐어, 본진, 본진 all 시켰어.
셋이 럴커 이거 봤다.
11시 11시 안 붙었다 들어.
나이스, 본진홀. 마당템, 마당템.
11시 바닥템 nice!
뭐야, 템도 파있었어.
나,
Nice! 이겼다. 이겼잖아. 질 수가 없어 이제.
이긴 거 같은데?
어떻게 지는데? 어떻게 지는데 이거. 집에 하면 돼.
다크, 영웅 다크, 잠깐만, 영웅 다크!
마당템 많다.
바닥템 아 어?
마당 투다크도 저거.
아 20kill 20kill.
19킬, 19킬.
Nice! 센터! 이야 nice!
그렇지.
이겼다.
본진 오버까지, 본진 오버도 corsair 한 마리 다 잡는다.
본진 오버 원커로 nice 붙고 70% 붙었고 cannon 짓고 인구수 60 차이.
아, 됐다, 씨.
형, 셋이만 지키면 안 되나?
와 이겼다.
3시만 지키자, 형. 형, 급발진 하지 말고 조금만.
아 이제 질 게 없어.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조금만 천천히. 3시 lurker 왔어.
아 질수.
셋이 럴커 한 개. 아.
아니 본진 two dark 정리가 안 됐어. 이거 바로 안 하고 있어.
3시 lurker 짭지도 못 봤다. 3시 lurker 짭지도 못 봤다. 늦게 박았다.
이거 다 잡힌다.
아, 괜찮아. 우리가 본진에 probe 많아. 어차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근데 바꿔 이기니까, 어차피.
본진 들어와나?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Nice. 앞마당 빈틈 앞마당 빈틈.
된 거 같은데, 이제?
방위업도 됐어. 2업이야.
2업이야, 2업.
이업이야? 이업이? 아 아니야.
아, 형, 무조건 밀죠, 이 정도면.
스톰 있어야 되는데? 이기나?
그냥 밀죠 2업인데.
이겼다, 나이스! 이겼다, 끝났잖아. 인구수 2개 차이.
끝난 거 같은데?
나이스, 이겼다. 와.
와, 이거 센터에서 이득을 너무 많이 봤다.
와, 살아있네.
와, 씨.
와, 투다크로 본진 다 썰었네?
와.
와, 도멘.
와, 도멘.
와, 이걸 이기네.
와.
아, 씨네.
와, 이걸 이기지. 와, 근데 왜 이렇게, 근데 게임 터져 있었는데 왜 이렇게 빡세냐.
지렸다. 와, 오늘 짭제 존나 잘 쫓아온다,
와.
갑자기 잘한다.
근데.
잘 쫓아간다.
존나, 존나 무섭게 하네, 게임.
그래서.
와, 도멘.
와, 나이스.
와.
와, 다행이다.
와, 나이스, 씨. 와, 도멘 지렸다.
아, 이걸 이기네.
와.
다행이다.
와.
와, 이거 본진 드랍이라 좀
아, 진짜 정신없는
그러니까 정신
세시도 피해볼 만했는데.
상황이었는데.
없었는데, 이거. 와, 그 와중에 다크 드랍이랑 템 견제 지렸다.
왜, 와, 다 크더라.
이야, 명경기였다, 명경기.
아, 다행이다.
와, 나이스, 재욱이 형.
와, 도멘.
와,
와.
와, 나 나한테 지져가지고.
도멘 나이스!
<laughs> 나한테 지져가지고, 씨.
와.
와, 나이스, 나이스. 개
와.
아, 나 진짜 도라이같이 했네.
잘했다, 진짜. 미쳤다.
와, 그러니까 살짝 아찔할 뻔했는데 다행이다.
아.
와.
그러니까, 와.
<laughs>
와, 진짜 명경기였다.
와,
아, 진짜 정신 부여잡고 했다니까, 정신 부여잡고. 아, 세 방에 들어오는데 어지러웠는데, 씨댕. 진짜 정신 부여잡다 부여잡았어, 진짜. 와. 와, 근데 나 이때 이겼다 생각했어. 진짜 정신없게 견제하고 맞고 나니까 갑자기 앞마당에 질러 한 번에 반 있대? 씨댕 뒤졌다.